브로콜리는 제대로 먹으면 혈관과 혈당, 장 건강까지 한 번에 돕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를 놓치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오늘 그 차이를 분명하게 설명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썰고 기다리기. 스팀 2에서 4분. 익힘과 생의 조합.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래 끓일수록 더 건강하다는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브로콜리는 과열할수록 핵심 성분 손실이 커집니다. 짧고 정확한 조리가 답입니다. 브로콜리는 저열량이지만 고영양입니다. 100g에 약 34kcal입니다. 비타민C와 비타민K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와 칼륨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눈 건강에 중요한 루테인과 제아잔틴도 들어있습니다. 핵심은 설포라판입니다. 첫 번째 장점은 면역과 항산화입니다. 비타민C와 식물성 항산화제가 세포를 보호합니다. 컨디션 유지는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두 번째는 혈관과 혈압 관리입니다. 칼륨은 나트륨과 균형을 맞춥니다. 섬유질은 지질 관리에 우호적입니다. 짭짤한 식탁일수록 브로콜리의 가치가 커집니다. 세 번째는 혈당과 체중 조절입니다. 섬유질은 포만감을 높입니다. 식후 혈당의 급상승을 완화합니다. 당뇨 전 단계라면 한 컵 습관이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장 건강입니다. 불용성과 수용성 섬유질의 조합이 배변 리듬을 안정시킵니다. 물을 함께 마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일상의 활동성입니다. 칼로리는 낮고 영양은 촘촘합니다. 부담 없이 자주 올릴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전입니다. 첫째, 썰고 10분에서 40분 기다립니다. 효소가 깨어나 설포라판 준비가 시작됩니다. 둘째, 스팀은 2분에서 4분만 합니다. 색이 선명해질 때 멈춥니다. 전자레인지는 물을 약간 뿌리고 2분에서 3분이면 충분합니다. 셋째, 익힌 브로콜리에 생 브로콜리를 아주 조금 섞습니다. 효소가 보완되어 설포라판 형성이 유리해집니다. 섭취 빈도는 주 4회에서 5회입니다. 한 번에 한 컵, 약 120g에서 150g입니다. 달걀, 두부, 생선 같은 단백질과 함께 드십시오. 근력과 컨디션에 더 든든합니다. 주의할 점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와파린을 복용 중이라면 비타민 K와의 상호작용을 고려해야 합니다. 섭취량을 갑자기 바꾸지 마십시오. 항상 일정한 양을 유지하십시오. 개인의 약물 복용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십시오. 갑상선 질환이 있다면 생으로 과량 섭취를 피하십시오. 익혀서 드시면 대부분 안전합니다. 복부팽만이나 과민성장 증후군이 있다면 소량부터 시작하십시오. 천천히 늘리십시오. 물 한 컵을 곁들이면 편안합니다. 줄기 껍질은 얇게 깎으면 소화가 수월합니다. 장보기 팁을 드립니다. 작은 송이가 촘촘하고 색이 선명한 것을 고르십시오. 세척 후 물기를 제거하고 통풍되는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십시오.
냉동도 좋은 선택입니다. 블랜칭 2분 후 찬물에 식히고 물기를 제거해 냉동하십시오. 보통 10개월에서 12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식탁 운영은 단순할수록 지속됩니다. 매일 초록색 한 가지를 올린다고 정해보십시오. 달력에 체크하면 실행력이 올라갑니다. 간단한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 마늘 레몬 스팀입니다. 스팀 3분. 올리브유 작은 술 한 스푼. 레몬즙 작은 술 한 스푼. 다진 마늘과 통깨를 더합니다. 삶은 달걀 한 개로 단백질을 보강합니다. 두 번째, 브로콜리 두부 무침입니다. 스팀한 브로콜리를 잘게 다집니다. 연두부 반모, 참기름 몇 방울, 간장은 소량, 김가루로 마무리합니다. 부드럽고 부담이 적습니다. 세 번째, 한 팬 연어입니다. 브로콜리와 양파, 연어 100g을 4분에서 5분 볶습니다. 후추와 저염 허브솔트로 마무리합니다. 오메가3와 설포라판의 조합입니다. 자주 묻는 질문에 답합니다. 냉동 브로콜리는 괜찮습니까? 네, 영양 보존율이 높고 조리가 편합니다. 스프나 죽으로 먹으면 비타민C가 모두 사라집니까? 일부는 줄어듭니다. 가열 시간을 줄이고 국물까지 드시면 보완됩니다. 노랗게 변한 브로콜리는 먹어도 됩니까? 상하지 않았다면 가능합니다. 그러나 신선한 것이 맛과 품질에서 더 좋습니다. 오늘의 핵심을 정리합니다. 썰고 기다리기. 스팀 2분에서 4분. 익힘과 생의 조합. 주 4, 5회. 한 번에 한 컵. 단백질과 함께. 주의사항도 잊지 마십시오. 와파린 복용자는 일정 섭취가 중요합니다. 갑상선이 민감하다면 익혀서 드십시오. 복부팽만이 있다면 소량부터 시작하십시오. 이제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하루 한 컵의 브로콜리. 작은 변화가 건강의 방향을 바꿉니다. 이 영상은 일반적 건강 정보입니다. 개인의 질환과 약물은 반드시 의료진과 상담하십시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